어. 자, 그래서 예, 미국 증시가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어, 평가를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어, 충분히 좀 반영이 된 부분이고, 미국 증시 상승에 우리 증시가 어, 상승을 한 게 아니고 어, 분위기는 깔아줬는데 우리나라 음, 그 양도세 어, 그 십억을 오십억으로, 오십억으로 올린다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의 어, 어느 정도 어, 긍정적인 시장 반응이 나왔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성장주 섹터의 로봇주라든가 인공지능, 어, 그리고 어, 여타 어, 여러가지 테마 단에서는 왕성하게 활발하게 움직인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어, 이슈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자, 미술품 토큰 증권 첫 공모 한 시간 만에 목표 금액 달성을 했답니다. 이 목표 금액이 말이죠, 얼마라더라? 아, 십억이었나 이십억이었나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림이었던 것 같은데, 그 호박, 호박 그 그림 있죠? 예. 비싸네요. 예. 어쨌든 어, 새로운 음, 토큰 시장이라는 게 또 생겼다, 그죠? 이제 뭐 상당히 어, 거래가 왕성하게 또 일어날 가능성도 있고, 어, 예전에 이제 뭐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비트코인이 처음 나왔을 때는 거들떠 보지도 않다가 에, 가격이 막 올랐다, 그죠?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실체가 없으니까 가격의 상단을 에, 특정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계속 오르고 뭐 열 배, 백 배 뭐 이렇게 올라가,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토큰 증권은 분명하게 어, 가치를 가지는 물건이 있다, 그죠? 예, 그래서 요 급하게 막 크게 올라가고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예, 어찌됐든 어, 갤럭시아머니트리하고 갤럭시 에스엠, 서울옥션, 케이옥션 이런 쪽에서는 어, 영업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어, 산업 음, 판때기가 좀 커졌다, 이렇게 보고 접근해 봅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인공지능 반도체 업고 주가 혼란. 어제 반도체 좋았다, 그죠? 예, 오늘도 반도체는 일부 종목 중심으로 해서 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칩셋미디어, 리노공업, 이수페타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자, 중국이 요소 수출 통제 더 길어진다. 예, 폭설로 운송까지 차질이고요. 자, 중국 어, 비료 의존 줄이는 한국 어, 등 아시아 국가들 신뢰 어려움 탓 때문에 예, 나간다. 자, 남해화학, 경농조비, 예, 비료 관련주, 예, 요소수 관련 롯데정밀화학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요거는 오늘 조금 반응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정부에서 새로운 정책이 나왔으니까 수소 그동안 못 움직였다, 그죠? 어, 핵심 기술 개발과 어, 투자에 최대 오십 퍼센트 세액 공제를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예, 뭐 칠 년 뒤네요.
수소차 삼십만 대의 수소 충전소 육백육십 곳 보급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거 나오면은 이제, 어, 동아화성, 평화홀딩스, 비나텍, 어, 에스퓨얼셀, 두산퓨얼셀 뭐 이런 것들, 제이엔케이히터까지 보도록 하죠. 어, 자, 조현식 공개매수 실패해도 어, 지배구조 문제 제기할까. 예. 한국엔, 한국엔 컴퍼니하고 한국타이어앤테크. 자, 우수성 입증 국내 드론 기업 올해 미국, 캐나다 등 해외 수출 백사십사억이다. 요거는 뭐 비상장 기업이니까 뭐 대체적으로 드론주 보도록 하고요. 자, 툴젠이 어제 좀 악재가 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어, 다시 호재가 나왔네요. 유전자 교정 치료제 티지티 공공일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희귀 의약품 지정 승인을 받았답니다. 어, 어, 유전자 가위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아, 독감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하고, 파멥신은 어제 최대 주주가 타이어뱅크로 변경이 됐다는 소식, 파멥신 주목을 해봅니다. 역시 파멥신은 바이오인데 어, 최대 주주가 타이어뱅크면 아, 조금 이제 뭐 저기 산업 자체가 좀 맞지 않는다, 그죠? 예. 어찌됐든 뭐, 어, 우회상장 뭐 용도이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뭐 보관이 있겠죠. 자, 서초구에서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평일로 바꾼답니다. 신세계, 이마트, 롯데쇼핑, 신세계 푸드 이렇게 보도록 하고, 청소년 비만 증가율이 무서울 정도로 지금 급증하고 있답니다. 대사증후군 위험도 백 배다. 이렇게 되면은 아, 요 비만 치료제 관련주 꼭 봐야겠죠. 펩트론, 인벤티지랩, 에, 라파스, 대봉엘에스 뭐 이런 쪽도 같이 보도록 하죠. 석유 메이저 어, 바스프인가요? 비피도 어, 수에즈 운하 포기했답니다. 자, 유가 이 점 육 퍼센트 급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저 희망봉 쪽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가 음, 시간적으로 일곱 시간이 더 걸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곱 시간 기름 때문에 기름은 좀 많이 들어가겠다, 그죠? 어찌됐든 한익스프레스 어제 뭐 강세였다. 어제 아침에 그 제가 아침에 어, 주목을 갖다 해야 된다는 종목 중에 뭐 한익스프레스 있었죠. 거의 뭐 상한가 들어갔다, 그죠? 음. 동방, 케이씨티씨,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김정은이 또 이야기를 했네요. 잘못 결심하면 더 위협을 하겠다. 미국 상대로 핵경고했답니다. 아, 음, 어찌됐든 에, 방산주 보도록 하고, 하림이 어제 에, 에이치엠엠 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어, 선정이 됐습니다. 그죠? 오조, 어, 오조.
오조 몇천억이라는데 한 삼조는 대출 받아야 된다. 예, 그래서 하림 에이치엠. 자, 인천에서 태어난 모든 아이에게 십팔 세까지 일억 지원한다. 예. 자, 이런 저출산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케이팝 음반 판매량 연간 일억 장 시대, 예, 십일월 달에 월간 최고치를 찍었다네요. 예, 이거는 엔터하고 음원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음원 관련주, 저출산, 그다음에 뭐 인수합병, 방산, 아, 그리고 이제 물류 관련주하고, 물류 관련주고 유가 급등했다고 그러니까 어, 이 석유, 어, 에너지 관련주, 중앙에너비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어, 비만 관련주, 그리고 의무 휴업일 어, 관련주, 파멥신, 예, 최대주주 변경, 폐렴 관련주 하고요. 유전자 가위 관련주, 드론 관련주, 경영권 관련주, 수소 관련주, 요소 관련주, 반도체와 어, 토큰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